아니, multi-thread 억까당했음. Multi-thread 억까당했어 진짜로. 자, 무빙 좋아. 오, crouch도 좋은데? 회전격 없을 때 한번 짚은가? 야, 정크 타이밍 기가 막히다. 철라 끝낼 수 있죠 충분히. 나이스. 야, 근데 이 판은 좋아. 한번 쓱 무빙 좋아요. 아, 금강새. 오, 점프 제품각! 여기서 독바르기 켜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콤보? 어이? 콤보가 약간 됐다. 초기화 되는, 이거 초기화인데? 어? 그 킥 했으면 초기화인데 이거. Crouch? 일발로 버티고? 아, 저기서 정크였는데. 킥스 쓰자마자 원래 정크 있거든요 지금. 도발 걸어놓고 김태환. 자, 분신 깔고 철라 정크 뭐 스킬 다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해도 돼요 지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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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정크. 아, 저기서 스프리건 빼고 정크하면 되지 않나? 고정 초기야? 아, 정크 못 쓰고 죽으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 정크 못 쓰고 죽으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 진짜 리얼.
아, 버티기용으로 10호 베놈마인 예발 버티고. 점프 기가 막혀. 야, 결국 와, 어? 천하지망 있었잖아. 좀 불안불안하긴 했어. 그래도 와, 와. 나이스. 어? 사복권 발 잘 피했기 때문에 지풍. 오? 아씨. 다시 없을. 아, 기회 너무 좋았는데. 아, 저기서 씨. 아, 너무 아까운데? 나이스. 아, 이거 억바 당했다. 억바. 태환이 억바 당했어. 어? 억까 당했다. 빠와 까가 공존하네. 보여줘요, 정크. 오케이. 정크 각 나온다잉. 김태환 무빙 개좋아. 정크 각 나온다. 정크! 이거 그렇지. 실수 없이 초기화하고 2타 예발. 나이스. 태환이의 도강은 좀 다르긴 하네요, 여러분들. 귀 뒤냄새 개좋아. 어우, 씨, 공짜 치즈. 자, 여스핏. 지풍각 한번 쓱 들어가면은 정크 때 끝낼 수 있거든. 정크 전에 한 콤만 하면은 딱 정크 때 끝낼 수 있는데 일단 안 좋은데 포지션이 잘 빠졌어요. 야, 이걸 낚아채? 설마!
설마 원콤? 설마 원콤? 다르다. 김태환 도광은 다르네. 콤보 설계부터 퀵잡, 기회잡기 다르네.